자, 오늘은 어, 십육 장 이메일 보내기 읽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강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개요를 간단히 살펴보고요. 어, 이메일을 보내는 법, 그 다음에 이메일을 어, 읽는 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메일 보내기는 텍스트 메일 보내는 거, 그 다음에 첨부 파일을 포함해서 보내는 방법, 어, 읽는 방법에는 어, 그 일단 메일을 가져오는 방법, 마임 텍스트를 어, 해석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메일을 보내고 어, 받는 데 사용되는 기본적인 개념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메일을 보낼 때 사용하는 에스엠티피라는 프로토콜이 있습니다. 어, Simple Mail Transfer Protocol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소켓의 이십오 번 포트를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이제 user agent, user agent는 어, 전자우편 송수신 프로그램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user agent를 이용해서 그 메일을 이렇게 어, 전달을 합니다. 이때 사용되는 프로토콜이 바로 에스엠티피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엠티에이라고 하는 것은 Message Transfer Agent라고 해서 그 메일을 중계하는 그런 컴퓨터를 엠티에이라고 어, 합니다. 이런 엠티에이는 어, 여러 단계를 거칠 수가 있고요. 그 발신지에서 이제 수신지까지 어, 메일이 결국 전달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달된 메일은 서버에 저장이 되겠고, 어, 이것은 어, 팝쓰리나 아이맵포 같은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어, 사용자가 어, 그 메일을 읽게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 에스엠티피는 메일을 이렇게 전달하는 데 사용되는 프로토콜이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메일을 받는 그 가장 일반적인 프로토콜은 이제 팝쓰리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팝은 Post Office Protocol이고 쓰리는 버전 쓰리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조금 아까 보셨다시피 어, 서버에 도착된 그 메일을 그 수신인의 메일박스에서 그 가져오는 이것을 읽어내는 어, 프로토콜을 우리가 팝쓰리 프로토콜 중에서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것이 팝쓰리가 되겠습니다. 어, 티씨피 백십 번 포트를 사용을 에, 하고 있습니다. 팝쓰리 이외에도 또 다른 어, 프로토콜이 있는데요. 그걸 아이맵포라고 합니다. 아이맵포는 Internet Message Access Protocol 버전 사의 의미가 되겠고요. 어, 팝쓰리와 기본적인 기능은 동일한데 팝쓰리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 다시 새로 만들어진 프로토콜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음, 팝쓰리와는 달리요. 팝쓰리는 그 서버에 도착한 메일을 일단 클라이언트가 접속하면은 클라이언트에게 전체를 다 전달해주는 어, 그런 기본적인 역할을 하지만 어, 아이맵 그 프로토콜은 어, 서버에 어, 서버에 그냥 메일을 어, 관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서버의 메일을 자신의 컴퓨터에 있는 메일처럼 이렇게 다룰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예, 메일 헤더만 별도로 가져오는 것이 가능하고요. 또 제목을 읽어보고 선택적으로 아, 나 이 메일을 좀 읽어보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그렇게 선정된 메일에 대해서만 서버에서 메일을 어, 가져다가 이렇게 읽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서버에서 메일 관리하기 때문에 그 우리가 여러 복사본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어, 그러니까 한 군데서 메일을 관리하기는 그 편의점이 편의성이 있지만 어, 서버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메일 용량을 아주 많이 가져야 되는 어, 그런 그 용량적인 그런 면도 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그 마임이라는 그, 그 메일이 이제 그 텍스트뿐만 아니라 그 다양한 형태의 미디어를 전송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일부 내용만, 전체 메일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고 그 마임의 특수한 부분만 가져올 수 있도록끔 하는 어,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 조금 더 발전된 프로토콜, 메일을 읽어내는 발전된 프로토콜이 아이맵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그 메일 서버들은 팝쓰리를 지원을 하고요. 어, 아이맵을 지원하는 경우는 어, 종종 있습니다. 이것은 그 서버가 지원하는 프로토콜을 참조를 어, 하셔야 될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마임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죠. 마임은 Multipart Internet Mail Extensions라는 어, 약자가 되겠고요. 그 초기에 메일은 그 영문자만 전송할 수 있도록끔 어, 그렇게 구성이 됐지만 어, 나중에 여러 국가에서 어, 여러 언어를 통해서 어, 메일을 전송해야 했고, 또 텍스트뿐만 아니라 어, 뭐 이미지나 뭐 사운드나 또는 동영상이나 뭐 여러 가지 뭐 멀티미디어 데이터를 전송하기 위해서 그 어, 이 기능이 확장된 프로토콜이 바로 어, 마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현재 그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그, 그 메일의 형, 그 형태가 바로 마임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그 재귀적으로 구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마임 텍스트 안에 또 다른 마임이 뭐, 파트 안에 또 다른 마임이 포함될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어, 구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파이썬에서는 이러한 프로토콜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모듈을 제공을 합니다. SMTP 라이브러리가 있고요. 어, 팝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팝쓰리 프로토콜을 지원하게끔 되어 있고요. 어, IMAP 라이브러리는 아이맵 사를 지원하도록끔 어, 그 준비된 어, 모듈들이 있습니다.